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대한민국 강사 이태완입니다. 자, 요 주제 문제 풀겠습니다. 여러분들 수능 요번에 문제에서도 요 문제 좀 많이 까다로워했는데 여러분들, 자, 어, 우리가 리딩 스킬에서 배운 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주제 문제. 주제 문제를 어떻게 푼다고 했습니까? 제가 한 천 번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이태완 패밀리들은 그쵸? 다 올해 수능도 잘 봤습니다. 그쵸? 대부분 다 일 등급이다. 어? 오케이. 자, 그럼 주제 문제 어떻게 푼다는 얘기 보세요. 주제 문제. 짠짠짠짠짠. 오케이. 주제나 제목 문제를 풀 때는 이렇게 푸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주제 제목 문제를 느낌으로 풀고 느낌으로 찍으면 점수가 느낌 점수가 나온다. 알겠니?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주제 제목 문제는 이렇게 풉니다. 자, 이 선택지 다섯 개 있죠? 자, 짠짠짠짠짠. 오케이. 선택지 다섯 개를 먼저 읽어요. 선지를 먼저 읽고요. 선택지를 먼저 읽고 주인공 동그라미 시작. 주인공을 동그라미라고 해서 주인공 동그라미. 선생님, 주인공이 뭐예요? A of B가 나왔을 때, 자, B의 A잖아요. 그렇죠? 자, 시작. B의 A. 그 B가 뭐가 돼? 요게 주인공인 거야. 학교의 기능. 그쵸? The functions of school 하면 학교가 주인공이죠. 됐죠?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주인공을 동그라미 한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주인공을 찾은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짠짠짠짠짠. 바로 글의 방향. 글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글의 방향을 찾으셔야 돼요. 그렇죠? 주인공은 동그라미, 글의 방향은 세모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누가? 요게 A가 글의 방향인 거야. 여기 글의 방향이야. 알았지? 네. 그럼 학교의, 자 보세요. 학교의 기능들. 이렇게 나왔다면 학교가 주인공이죠? 네. The functions of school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 기능들이 글의 방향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주인공은 학교고. 그 기능들, 학교 기능들을 하나씩 나열하게 되면 글의 방향이 되는 거죠. 한번 볼까요? 일 번. Reforming diplomatic policies in poor countries. 가난한 국가들에게서의 뭡니까? 가난한 국가에서의 외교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국가에서의 외교 정책이 주인공이에요. 이게 주인공입니다. 가난한 국가에서 외교 정책. 그리고 방향은 뭐야? 외교 정책을 개혁하자. 외교 정책 개혁하자. 이런 방향으로 가면 답 일 번 되는 거야. 두 번째, Increasing global awareness of the environmental crisis. 이게 뭘까요, 여러분들? 자, 이게 환경 위기죠? 환경 위기의 뭡니까? 환경 위기가 환경 위기에 대해서 점점 세계가 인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환경 위기가 주인공, 그치? 근데 그의 방향은 뭐야? 아, 세계가 점점 점점 인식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거죠. 환경이 굉장히 위태롭다고. 음. 세 번째, Reasons for restoring economic equality in poor countries. 가난한 국가에서의 경제 평등, 경제 평등을 회복하기 뜻이죠. 다시요. 가난한 국가에서의 경제 평등, 경제적인 평등을 회복하기가 글의 주인공입니다. 글의 방향은 그 이유들, 경제적인 평등을 회복해야 되는데 왜? 왜 회복해야 되느냐? 그 이유들을 하나씩 나열하게 되면 삼 번 되는 것이죠. 사 번. Coping with climate change by reforming aid and policies. 원조와 그 다음에 정책, 원조와 정책을 개혁함으로써 기후변화를 극복하기입니다. 자, 기후변화 극복, 기후변화를 극복하는 것이 주인공입니다. 기후변화를 극복하자. 이게 주인공이야. 그래 방향은 뭐야? 아, 어떤 원조나 정책을 개혁함으로써, 원조와 정책을 개혁함으로써. 이 개혁이란 말 나왔죠? 개혁. 이 개혁이란 말은 변화가 있어야 돼. 그치? 자, 다시 이 개혁이라는 것은 변화가 있어야 되겠지. 그치? 네. 변화가 있는 게 개혁이죠. 그러니까 어떤 정체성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쵸? 어떤 정체성이 있으면 안 돼요. 정체. 그러니까 정체성이 뭐예요? 정체적인, 정체가 돼 있다는 거죠. 스톱 돼 있는 거죠. 머무는 거죠. 머무르서는 안 되고, 그치? 어, 이 변화를 느끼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reforming인 거거든요. 그 다음에 좋습니다. 다섯 번째. Roles of 오이시디 in solving international conflicts. 국제적인 분쟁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오이시디의 역할입니다. 국제 갈등, 국가와 국가 간의 갈등이 주인공입니다. 되나요? 네, 국가와 국가 간의 갈등을 해결하기가 주인공이에요. 그리고 방향은 뭐야? 오이시디의 역할들, 역할들을 하나씩 나열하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인공과 글의 방향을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선택지, 지금 점점 수능이 어려워짐에 따라서 지금 수능이 어려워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쉬워지는 거 아니에요? 어, 여러분 착각하고 있는데 절대평가라 해서 쉬워지는 게 아니고 점점 일 등급 따위가 어려워지고 있어요. 지문도 점점 점점 추상화되고 예전도 추상화되는 것이 있었지만 점점 더욱더 난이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문 퀄리티가 굉장히 심도, 더 심도 있게 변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보세요. 본문은 대충 감을 잡았다 하더라도 선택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선택지를 해석하잖아요. 큰일 나는 거야. 그치? 두 개 중에 세 개 중에 옛날에는 두 개 중에 헷갈렸는데 요즘 세 개가 막 헷갈리고 그래요. 그래서 이 선택지 분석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태완이 접근하는 방식으로 자, 주제 제목을 풀 때는 주인공과 글의 방식, 어, 글의 방향을 잡는 훈련을 매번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정답을 도출하셔야 오답이 나지 않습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지금 매력적인 오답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걸 잡으려면 아까처럼 제가 시킨 대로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약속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로 실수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갈게요. 네, 출발합니다.
네, we argue that 우리는 주장합니다. 뭘? The ethical principles of justice provide essential foundation for policies to protect unborn generations and the poorest countries from climate change. 자, 보세요. 우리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이걸 주장한다는 거죠. 이 정의, 이 정의의 윤리적 원칙입니다. 이 정의라고 하는 것에 어떤 윤리적인 원리, 원칙이죠. 그러니까 정의라고 하는 것의 윤리적인 원칙들은 뭘 제공해 줍니까? 꼭 필요한 기반을 제공해 줍니다. 뭘 위한? 정책을 위한. 어떤 정책이죠? 보호할 정책입니다. 누굴 보호해요? 아직까지 태어나지 않은 세대들과 가난한 국가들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입니다. 뭐로부터? 기후변화로부터. 아하, 이 기후변화라고 하는 것이, 자, 여러분들 보세요. 기후변화라고 하는 것이 이제, 자, 소재가 되고 있네. 그렇죠? 자, 주인공이 나오고 있어요. 기후변화. 다시요. 우리는 주장합니다. 우리가 주장하는 게 뭐냐면, 자, 이 정의라고 하는 윤리적인 원칙. 여러분들, 정의라는 게 뭐야? 하나의 윤리적인 원칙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정의라는 것이. 네, 정의로운 사회, 정의로운 국가, 이런 얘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 정의라고 하는 것의 윤리적인 원칙이 어떤 정책, 정책을 위한 어떤 필요한 기반이 된다는 겁니다. 어떤 정책? 아직까지 태어나지 않은 세대니까 미래 세대죠. 그리고 또, 자, 가난한 국가를 보호하고자 하는 정책의 기반이 된다는 겁니다. 그치? 뭐로부터? 기후변화로부터. 됐죠? 좋습니다. Related issues, 관련된 문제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뭐와 연관지어서? Current, 현재, 그리고 끊임없이 부적절한 원조입니다. 뭐에 대해서? 이러한 국가들, 이러한 국가들, these 나왔으니까, these 플러스 명사 왔으니까 이러한 국가는 앞에 한번 언급됐다는 거죠. 누굽니까? 가장 가난한 국가들이죠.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 그리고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이 원조가 굉장히 어떻게 돼요? inadequate하다는 겁니다. 굉장히 어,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 가난한 국가에 대해서 지금 현재도 끊임없이 원조가 어떻게 해요? 적합하지 않고 충분하지 않는 그런 상황과 연관지어서 관련된 문제들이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어디 속에서? In the face of, 뭐뭐 속에서, 뭐뭐를 직면해서. 자, 뭐뭐를 직면해서, 뭘 직면해서? Growing threats. 점점 늘어나는 위협에 직면해서. 어디 위협을 합니까? 농업과 그 다음에 water supply니까 농업이나 그 다음에 물 공급이죠. 네, 우리가 마시는 이 물의 공급이나 농업에 점점 점점, 그쵸? 위협을 어, 위협을 가한다는 거죠. 점점 점점 늘어나는 그 위협을 직면하면서 직면하면서 그쵸? 직면하면서 그 다음 또 볼까요? The rules of international trade that mainly benefit rich countries. 부유한 국가들에게 주로 이익을 주는, 자, that 관계대명사죠. 그러니까 부유한 국가들에게 주로 이익을 주는 국제무역의 규칙.
그리고 자, 농업과 어, 물의 공급에 어떤 위협을 점점 점점 위협이 점점 늘어나는 그 상황에서 상황에서 이런 국가들 이런 국가들, 즉 가난한 국가들에게 어떤 뭡니까? 이 원조가 충분치 않는 그런 상황에서 관련된 문제들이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됐죠? 자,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죠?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하면 이 정의라고 하는 원칙은요, 어떻습니까? 정의라고 하는 것은 기후변화로부터 미래 세대로, 미래 세대와 가난한 국가들을 보호할 어떤 정책 마련에 어떤 기본적인 근간을 제공해 준다고 우리 주장한다는 거죠. 맞나요? 오케이. 그런데 어때요? 지금 가난한 국가들에 대해서 원조가 충분치 않죠? 그와 관련지어서 굉장히 관련된 문제들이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됐죠? 네. 자, increasing aid for the world's poorest peoples. 세계에서 가장 가난, 가난한 민족들. 일단 peoples 하면 민족들이 되겠죠? 네, 사람들이 아니고 민족들입니다. S 붙으면. 세계의 가장 가난한 민족들에게 점점 점점 우리가 원조를 해주게 되면, 그렇죠? 점점 점점 원조를 많이 해주면 이것은 can be an essential part. 정말 꼭 필요한 부분이 될 수가 있어요. 뭘? 효과적인 mitigation. 이 mitigation은 주석을 줬죠? 어떻게 해요? 완화, 완화, 경감 등입니다. 그래서 다시요. 자, 이 세계의 가장 가난한 민족들에게, 그쵸? 원조를 점점 점점 늘려주면, 그치? 늘려주면, 늘려주면은 어떻게 돼요? 아주 상당한 어떻게 돼요? 어, 부분이 될 수 있다. 꼭 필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 뭐 하는데? 효과적인 mitigation, 효과적인 경감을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쵸? 네. 그러면 이때 효과적인 경감이라는 것은 뭐냐면, 뭐 지금까지 문맥에서 봤을 때는 뭐 기후변화, 기후변화에 대한 효과적인 경감이 될 수가 있고, 그 사실 이 문맥 속에서 실제 이 지문은 어, 출제자들이 이 지문을 쓴 게 아니라, 그죠? 어떤 글에서 원서에서 교수들이 따온 거야. 근데 실질적으로 요걸 적어줘야 돼, 사실. 응? 그러니까 of carbon emission이라는 걸 적어줘야 돼. 근데 이걸 빼놨단 말이야. 뒤에 보면 나와요. 뒤에 보면 이거 나옵니다. carbon emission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이, 출제위원들이 글을 잘못 자른 거지. 알겠죠? 사실 이렇게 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면 안 되는데 일단 여러분들 어 뭐 이거 안 한다고 해서 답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사실 이건 출제자의 에티켓 문제입니다. 그렇죠? 출제자 에티켓. 그러니까 좀 더 생각해서 학생들 배려해서 출제해야 되는데 어, 마구잡이로 짜, 자른 거지. 앞에 글이 있으니까 앞에 잘라버리고 발췌해서 출제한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그런 건 좀 미숙한데 일단 답 찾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만은 에티켓에서 조금 약간 어긋났습니다. Against the manners, right? 매너 없는 출제자죠. 네, 좋습니다.
하여튼 요 뒤에 요렇게 적어주는 게 에티켓이 맞는 거야. 자, 그럼 다시 볼게요. 자, 그럼 세계의 가장 가난한 국가들에게 원조를 우리 해줘요. 그죠? 가난한 국가들한테 원조를 어, 해주면 돈이, 돈이, 원조가 돈이겠지. 돈을 많이 좀 이렇게 어, 원조를 해주면 이거는 뭡니까? 효과적인 그 어, 경감, 다시 말해서 어, 감소, 이산화탄소, 그죠? 탄소 배출량을 어, 효과적으로 경감할 수 있는 정말 꼭 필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러니까 세계에서 이제 어떻게 돼요? 기후 변화에서 자, 어떻게 해요? 기후가 점점 점점 어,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온실가스가 돼서 점점 어, 기후 온난화 현상이 된다는 말이에요. 그럼 탄소가 양이 많아질수록 기후가 점점 높아진다는 거죠. 온도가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온도를 낮춰야 된다. 낮추려고 그러면 탄소 배출량을 줄여야 되거든. 그러려면 어떻게 돼? 탄소 배출량을 줄이려고 그러면 이 가난한 국가들한테 원조를 해주라는 말이에요. 원조. 음, 오케이? 자, 좀 더 가겠습니다. With twenty percent of carbon emissions from mostly tropical deforestation, a carbon credits for forest preservation would combine aid to poor countries with uh, one of the most cost-effective forms of abatement. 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탄소 배출량이죠. 자, 대략 탄소 배출량의 한 이십 퍼센트가 어디서 나오냐면 대체로 deforestation. 자, 이 숲을 디이라고 하는 것은 그쵸? 없애는 거니까 산림벌채입니다. 주로 열대 우림 지역. 그쵸? 열대 우림 지역에 여러분들 보세요. 열대. 어. 어, 열대 우림 지역을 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숲이 엄청 많잖아요. 그죠? 숲이 탄소를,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산소를 배출하잖아요. 그죠? 산소를 내뿜단 말이야. 그런데 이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뭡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숲을 베넘긴단 말이야. 그치? 숲을 베 넘겨서 거기다가 농사 짓고 말이죠. 한단, 소 키우고 한단 말이야. 그치? 그럼 어떻게 돼요? 탄소 배출이 많아지겠지. 그러면, 자, 보세요. 어, 이 산림벌채, 산림벌채로부터 한 그 탄소 배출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어, 되는데, 되는 상황에서 탄소 배출권입니다. 탄소 배출권, 뭘? For forest preservation. 어, 숲을 보존한 거에 대한, 자, 숲을 보존한 거에 대한 탄소 배출권인, 탄소 배출권은 what? 어쩌면 combine aid to poor countries. 자, 가난한 국가들의 원조와 combine A with B. 시작. Combine A with B입니다. A를 B와 결합하다 뜻이죠.
자, 이 숲 보존에 대한 탄소 배출권은 탄소 배출권은 가난한 국가들에게 원조와, 그쵸? 원조와 이것을 이것을 그쵸? 결합시켜 줄 것이다. 자, would는 뭐야, 여러분들? 아마 뭐뭐 할 것이다. 여러분들, 이 탄소 배출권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이걸 배경 지식을 알아두셔야 돼요. 그 이런 것들이 아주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carbon credit, 탄소 배출권. 자, 이겁니다. 이게 탄소 배출권이라는 것은 이겁니다. 어, 한 회사나 한 국가가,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탄소를 배출해야 배출할 수 있는 그 양이 있어요. 양, 제한된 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강대국이라고 해서 미국이라고 해서 어, 온 세상에, 그렇죠? 어, 어, 탄소 배출을 마음대로 막 어? 해버릴 수 없다는 거지. 탄소 배출 양이 있어요. 그 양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A라는 회사가, 그렇죠? A라는 항공사가 탄소 배출권이 있는데 탄소 배출권이 만약에 십이다, 십. 알겠죠? 십을 다 써버렸어. 다 써버렸어. 다 써버렸어. 다 써버렸어. 다 써버리면 어떻게 돼요? 더 이상 탄소 배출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더 이상 탄소 배출하려고 그러면 탄소 배출권을 사야 돼. 돈을 주고 사야 된단 말이야. 이해하겠어요, 여러분들? 그럼 만약에 자, 이 우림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 있죠. 그렇죠? 네. 이 우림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어, 탄소 배출권을 갖게 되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숲을 베지 말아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숲을 보존하게 하면 어떻게 돼요? 이분들한테 숲을 보존하는 대신에 뭘 줘야 돼? 탄소 배출권을 줘야지. 이해하겠어요? 그럼 탄소 배출권이 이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으면 어떻게 돼요? 많이 갖고 있으면 이걸 어, 돈을 바꿀 수 있잖아. 그치? 네. 이해하겠어요, 여러분들? 돈, 돈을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숲 보존에 대한 탄소 배출권을 어, 주게 되면 가난한 국가들한테 어떤 원조가 될 수 있고, 원조가 될 수 있고, 또 가장 비용 효율적인 경감, 이것도 경감이라는 뜻이죠? 경감, 감소. 어, 뭘 감소야? 탄소 어, 배출의, 그쵸? 가장 비용 효율적인 형태의 탄소 배출 경감, 경감과 함께 가난한 국가들에게 원조를 어, 해줄 수 있을 것이라는 얘기죠. 탄소 배출권이라는 것이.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그래요. 그러니까 이 탄소 배, 그 이쪽 지역에 살고 있는, 그쵸? 우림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한테 탄소 배출권을 많이 주고 하면은 이분들이 숲을 많이 파괴하지 않겠지, 그지? 오케이. 그러면 그 탄소 배출권을 가지고 이분들이 어, 돈으로 환산한다든지 선진국으로부터 돈을 받는다든지, 그쵸? 원조를 받는다든지 하면은 이분들이 어떻게 돼요? 숲도 보존할 것이고, 숲을 보존하니까 당연히 탄소 배출량이 줄어드는 거죠. 탄소 배출량이 줄어들면 어떻게 돼요? 기후변화가 생기지 않겠죠. 그러면 어, 기후변화를 줄이는 방법으로서 어떻게 돼요? 이런 지역에다가 가난한 국가들한테 어떻게 해요? 네, 원조를 많이 주면 되지.
원전만 해주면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네, 나무를 덜 베고, 그치? 탄소 배출량이 줄어들고, 탄소 배출량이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기후변화가 생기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다음. 자, 어쩌면 perhaps the most cost-effective but politically complicated policy reform would be the removal of several hundred billions of dollars of direct annual subsidies from the two biggest recipients, recipients in the O E C D, destructive industrial agriculture and fossil fuels. 어쩌면 가장 비용 효율적이지만 정치적으로 복잡한 정책 개혁. 그러니까 뭐냐면 어, 그 가장 비용 효율적이지만 정치적으로는 복잡한 그 정책 개혁이 있어요. 그 개혁은 아마도 이것일 것이다. Would라는 것은요, 아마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가정법 과거적 의미예요. 그렇죠? 자, 아마 뭐뭐 할 것이다. 아마 뭐뭐 할 것이다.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이죠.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Would, 그렇죠? 가정법 과거 형태입니다. 그래서 가장 비용 효율적이지만 정치적으로 복잡한 정책 개혁은 어쩌면 아마도 제거하는 것일 것이다. 그렇죠? 네. 자, 뭘 제거해요? Several hundred billions of dollars. Billion 십억이니까 십억에 백, 어, 백 배니까 어떻게 돼요? 음, 어, 수천 달러죠. 그렇죠? 네, 수천억 달러입니다. 수천억 달러를 어떤 달러요? Direct annual subsidy. 직접적인 annual 연마다, 연, 그러니까 연중이죠, 연중? 예, 해마다. 해마다 subsidy 하게 되면 보조금이야. 그러니까 정부에서 정부 보조금을 주는 거지. 그래서 이 직접적인 열, 일, 연례죠. 연례니까 일 년에 한 번씩. 그쵸? 어, 수천억 달러의 정부 보조금을, 그쵸? 제거하면 돼요. 자, 뭐로부터? From the two biggest recipients in the O E C D. 이 오이시디라고 하게 되면 이제 OECD 국가 아시죠? 경제협력개발기구. 좀 잘 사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경제협력개발기구에 존재하는 두 가지 가장 큰 수혜, 가장, 가장, 가장 큰 수혜. 이 수혜라는 게 뭐야? 어, 수혜, 수혜자, 수혜자, 수혜, 수혜자, 수혜 받는 거죠. 오이시디에서 가장, 가장 큰 두 가지 수혜가 뭐냐면 이겁니다. 자, 파괴적인 산업적인 농업. 그 다음에 화석연료입니다. 여러분들, 화석연료 누가 많이 태워요? 중국이죠. 미국이죠. 그러니까 선진국들이 가장 화석연료를 많이 태웁니다. 그리고 이 산업 농업을 많이 하죠. 미국 같은 경우 보세요. 플랜테이션, 어마어마한 크게 농사를 짓잖아요. 그렇지? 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OECD 국가들이 석탄도 많이 태우고 그 다음에 산업 농업, 농업을 해서 기후변화를 악화시켜요. 탄소 배출이 많단 말이에요. 그치? 그러니까 어, 이런 그, 어, 이러한 그쵸? 오이시디 국가에서의 뭡니까? 두 가지 가장 큰 수해. 이 수해, 수해로부터, 그죠? 수해로부터 뭡니까? 이 일련의 돈을 이렇게 정부 보조금을 주는데 이 보조금을 제거하란 말이에요. 어? 알겠죠? 정부 보조금을 없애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농사 지을 때 정부가 막 돈을 막 대준다는 말이죠. 그렇죠? 네. 어? 화끈하게 농사 지으라고 막 돈을 준단 말이에요. 그치? 그럼 어떻게 돼요? 그걸 통해서 탄소가 많이 어, 배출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좀 줄이면 아마 비용이 효율적이지만 정치적으로는 좀 약간 복잡한 정책 어, 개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네. 됐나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심지어 a small amount of this money. 이 돈에 방금 앞에 나왔던 그쵸? 수천억 달러 돈이죠. 이 정부 보조금이라는 이 엄청난 돈이죠. 이 돈에서 조그만 양의 돈이라도 어? 어, 원조를 해주면 would 아마도 이것도 마찬가지 아마도 뭐뭐 할 것이다. 아마도 이미 그쵸? 이미 급속도로 빨라지는 기술 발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많은 영역에서의 재생 가능한 에너지의 투자나 기술 발전에 이미 빠른 속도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을 것이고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the essential switch to conservation agriculture. 이게 바로 보존 농업이죠. 보존 농업이란 말도 여러분들 배경 지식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건 뭐냐면 농사는 농사를 짓는데 환경을 보호하면서 농사 짓는 것이 보존 농업이에요. 그러니까 보존 농업으로 정말 꼭 필요할 정도로 스위치, 그 보존 농업으로 전환하는 것을 격려할 뿐만 아니라 어떤 많은 영역에서 재생 가능한 에너지의 기술적 발전과 투자, 아, 이 투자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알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어, 글의 방향, 주인공은 누굴까요, 여러분들? 그렇죠? 기후변화예요, 기후변화. 그러니까 기후변화를 해결하자는 거야. 그치? 기후변화를 해결하자는 것이 주인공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래요. 가난한 국가에다가 원조와 어떤 정책, 그렇죠? 정책을 개혁함으로써, 개혁함으로써 기후변화를 극복하자는 것이죠. 바로 사 번 답이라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주인공과 글의 방향을 잡지 않으면 읽기는 읽었는데 정말 많은 걸 읽었는데 도대체 무슨 얘기하는지 정리가 안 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어, 수능이 어떻게 바뀌고 있다고요? 선택지가 굉장히 어렵게 나오고 있습니다. 본문도 마찬가지지만 그렇죠? 그래서 선택지를 잘 요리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 그 능력을 대한민국에서 이태완이가 가장 많이 갖고 있다는 거 알았죠? 그걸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 제가 어, 해주는 대로 어, 정리를 해주시고 문제 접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이태완의 수능의 원조인 이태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네, 짠!